자, 여기가 바로 뉴스에 나오는 장소. 앉아, 앉아서 찍으세요. 앉아서. 앉아서. 네. 마치 기자회 하는 것처럼. 대한축구협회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언론, 수입 언론사가 많습니다. 청와대보다 많습니다. 저희가. 수입 언론 기자만 한, 팬 기자만 백오십 명, 예. 사진 기자까지 다 하면 사백 명 가까이 됩니다. 저희가. 그 정도로 언론의 주목도 많이 받죠. 예, 이 장소가 바로 그 아홉 시 뉴스에 나오는, 예, 그 장소입니다.
아니요, 전 안 찍을래.
여기는 기자가 돼야지 들어올 수 있는 장소인데 여러분들은 특별히 삼십오만 원짜리, 예, 티켓을 구입하셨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.
다 만족하고, 만족하고 계세요.
어? 프리미엄 S죠. 유명한, 유명한. 예. 지금 이게 스타디움 투어 하는 거예요. 지금. 라커룸 보고 기자도 보고. 그렇지, 제공해 주는 거죠. 이거 매진? 이거 매진, 이거는 일 분 만에 매진됐어요. 전체, 전체 지금 한 팔천 장 남았는데, 어, 팔 연속 매진의 기록이 안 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안 찍으세요?
자, 사진 찍으셨으면은 이제 저희 피치, 피치로 한번 가셔서 이제 잔디장 밟아보시고.